레미콘아 고마워. 간다 간다 레미콘, 통 속 콘크리트 굳지 말라고 뱅글뱅글 통을 돌리며 신나게 달려간다. 뱅글뱅글 어지럽지도 않은가 봐. 닭하고 삐약이가 이거를 잘 어, 보고 있어요. 레미콘한테 인사하네요. 간다 간다 레미콘, 이른 아침부터 싱싱 달려간다. 여기 봐. 깡총깡총 토끼들 편히 쉬라고 예쁜 집을 지으러 가요. 토끼들이 너무 좋아하는 얼굴 보이죠? 지우. 간다 간다 레미콘, 높은 언덕을 지나 붕붕 달려간다. 와, 아기 도승, 도치 아빠 마중하라고 튼튼한 다리 만들러 가요. 고슴도치가 너무 좋아하죠? 축구공을 가지고 있네요. 오리도 두 마리가 가고 있고 여기 보면 햇님이 빵끝 웃고 있어요. 간다 간다 레미콘, 콤콤한 터널 지나 쌩쌩 달려간다. 슝 왕. 염소 할아버지 경운기 지나가라고 매끈한 길 만들러 가요. 염소 할아버지가 너무 재밌게 웃고 있죠? 아이 좋아. 뱅글뱅글 레미콘만 출동하면 집도 다, 다리도 길도 척척. 레미콘아 고마워. 모두 모두 모여 흥겨운 춤잔치를 벌여요. 삐약이도 좋고 꼬꼬도 좋고 토끼 세 마리도 좋고 고양이도 좋고 고슴도치도 좋고 염소도 좋고 레미콘도 좋고 햇님도 너무 좋아요.